백사 산수유축제 가가지고 포토존 너무 예쁘게 놨더라고요.
그래요?
약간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주민자치회 분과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분과회의를 주로 회의실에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회의실에서는 딱딱한 분위기 때문에 참여도 어렵고 서로 얘기하기도 어렵다는 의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일심동체 분과장님께서 야외에서 분과회의를 진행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셨습니다. 사실 공무원의 입장에서는 밖에 돌아다니면서 회의 준비를 하는 게 더 귀찮기도 해요. 회의실을 세팅하고 나온 의제를 정리해서 공문만 발송하고 끝내면 사실 깔끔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물론 밖에서 활동하면서 회의를 진행하면 그만큼 귀찮은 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날씨 좋은 요즘 같은 날 위원님들과 밖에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업무적인 얘기 말고 서로 개인적인 얘기나 친해질 수 있는 얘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민자치회는 주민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단체이기 때문에 너무 법적으로 업무적으로 상대하다 보면 이 주민자치회 위원님들이 숙제처럼 느껴지게 되거든요. 민원을 제가 볼 때도 민원인이 몰려오는 숙제처럼 느껴질 때가 굉장히 자주 있는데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담당자인 저도 주민자치회에 애정을 갖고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응. 은행나무 오늘?
그래서 오늘은 대월면 주민자치회에서 기획한 큰달 힐링로드 코스를 둘러보면서 분과 의제를 발굴하고 마을을 둘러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회의실
저희는 날씨 좋으면은 그냥 항상 야외 회의로 나가요.
그래요.
너무 좋죠.
그래.
아니, 너무 깝깝해.
겨울 같은 모를까.
그래.
뭐 춥거나 뭐 비 오거나 이러면 저긴데
그러니까.
음,
요즘에 꽃도 너무 예쁘게 많이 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해룡산에, 나중에 때 해룡산 갈까봐 너무 덥기 전에. 너무
음.
음,
여름엔 또 못 가, 그죠?
맞아.
여름에는 해룡산 가려면 힘들어.
나 이번에 새마을교육 가갖고 우리
응.
음,
분과회의 할 때 그때 아니 그때 생각이 너무나 똑같이 해야 돼.
너무 좋았지, 회장님. 아,
분과회의를 하는데 이렇게 왜 그 쪽지에다 적어서 이거 내가 뭐 했으면 여럿이 해갖고
아, 아,
아,
또 그걸 이렇게 동그란 판에다 적어서 그 표를 올려가지고 또 얘기하고 똑같아 아주.
예. 우리 새마을 2박 3일 교육 가면 그거 하거든요.
그래서 주민자치 우리
어,
예.
분과회의 하는 게 생각이 나더라고.
예, 맞아.
똑같이 하다.
그래갖고 발표하고 막 그러거든요.
음.
음,
거기 분과에서 한 명씩
발표하고 나가서.
네,
해갖고 발표해서 작년, 재작년 갈 때는 우리 분과는 내가 나가서 발표했지.
음.
그래갖고
차 타고 이동하면서
한다고요?
아니, 발표하게끔 그 이제 주제를 줘요.
날씨 얘기, 본인 이야기 등 자주 보고 자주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만났을 때 서로 얘기할 거리도 많아지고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져요.
우리 2박 3일 새마을 교육 가면 주제를 줘. 그래갖고 분과를 이렇게 짜줘요. 근데 자기 지역구리 짜지지 않아.
저는 제 업무가 딱딱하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섞어놔. 예. 예.
했잖아.
비록 담당자의
그게
어, 맞아요.
입장에서 주민자치회라는 업무를 맡고 있지만
똑같이 그런
응.
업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형, 누나, 이모처럼 생각을 하면서 둥글둥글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식으로 해갖고 한 명, 조장 한 명 뽑아갖고 나가서 발표하라는 추려갖고. 응.
이런 마음으로 지내다 보면 이렇게 밖에서 회의하고 돌아다닐 때
맞아.
300명 모여라 우리가.
업무 담당자의 느낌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형 누나들하고 피크닉을 가는
그럼요, 정신없죠.
노래자랑도
기분이에요.
응.
그래서 오히려 위원님들에게 회의실 말고 나가서 바람 쐬면서 회의하자고 자꾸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노래자랑 코로나.
학생 회장이었어.
근데 저희가 아, 여기 수건도 있는데요?
잘해놨어. 이거 지저분하니까 닦았나 봐.
이게 그러면 이번에 만드는 거예요?
먼지가 많네.
예, 요번에.
어, 주민자치에서요?
예. 요거 비 가림막하고 해가지고.
이거 그때 이거 해.
석양이 진짜 너무 멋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주민자치회에서 만든 쉼터에 와서 내년도 의제에 대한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아서 위원님들도 굉장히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포토존 얘기하셨잖아요. 왜 요즘 감성샷 막 이런 거 보면은 요런 느낌에 그냥 여기에 옛날 무슨 전철역 같이 꾸며가지고, 네, 그러니까 요게 딱 느낌이 지금 버스 정류장이잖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옛날 버스 토큰 넣는 거 막 이런 것처럼.
<laughs> 버스 타는 데 같아.
그러면 요즘에는 진짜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응. 그럼 여기를 더 이상 무슨 부시리 쉼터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무슨 뭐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저거.
아, 저 포크레인 <laughs> 포크레인이 있어. 아, 이쪽으로.
나도 이렇게 놔야겠다.
정류장 같이 그렇게 해놨네.
해놨는데, 근데 몇몇
네.
자, 하나 찍을게요.
사람들이 이거 투덜대. 시골 사람들이
하나.
왜? 아,
저기라고.
저
응.
감자 심고.
그리고 중간에 생각한 거 있는데 이제 뭐 다른 마을에 농업 그렇게 농촌 체험 마을 뭐 이런 거 하면 그 깡통 기차 같은 거 있잖아요.
맞아. 응. 응. 응.
트랙터 뒤에다가 이렇게 깡통으로 사람 탈 수 있는,
아, 사람들 태우게.
마차, 마차.
예, 여주 그 깡통 기차처럼 그런 거 연결해가지고 사람들 이렇게 태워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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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걷기도 그렇게 아이들이 쉽지도 않고 만약에 한다면 불량리에서 지금 여기 쉼터 만들어 놓은 그 라인으로 그 깡통기차처럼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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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만약에 그런 테마로 한다면.
진짜 좋네.
어, 전에
이장님 처음 와보셨어요?
네.
이거 오래된. 나
아하.
아, 세상에.
처음 와봤어, 여기.
자, 그럼 우선 차를 여기다
아, 그러시구나.
쓰레기 많았는데 우리가 다 쓰레기 치운 거야, 저기.
세우고 저희가 이야기를 좀 나누고 다시 타겠습니다.
그래갖고 여기 청소 쓰레기 회장님 그때 어마어마하게 나왔어.
지난번에 치웠었어요, 저희가.
막 그 폐자재 이런 것도 나오고 사람들이 자기 버릴거리 여기다 갖다 버린 거야.
자, 저희 단체 사진 찍고 저희 분과에다가 한번 올릴까 봐요.
응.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음.
예.
아까 거기 있는 의자가 여기다 놨어, 의자.
카메라, <laughs> 카메라, 카메라.
아, 어디 카메라 있어? 아, 그래? 어디?
예, 일로 더 오세요, 이장님.
이쪽.
네, 이장님 더 오세요.
아, 저기 있어?
아, 네. 앞으로 오시고.
아, 참.
자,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제 해룡산 같은 경우는 해룡산에서 나와가지고 대대리 쪽으로 해서 느티나무랑 같이 거기 왔다 갔다 왕복하면 되니까, 그쵸?
여기가 좋아. 응. 그치? 응. 맞아. 거기는 큰 길로 왔다 갔다 하니까 괜찮죠. 응.
그렇게 해서 가고, 그리고 또 저희가 하나가 한 데가 어디죠?
응.
해룡산.
대대리 무슨 나무 있잖아 거기도.
대대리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무슨 나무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대대리 느티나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느티.
대대리 느티나무에서부터 해룡산까지 왔다 갔다 하는 코스로 한번 하고, 그리고 도리리에서 그 칠성동원 가는 그 농로길도 이렇게 있지 않아요?
해룡산. 응. 그치? 응. 응.
농로지, 농로 길이 농로길이야.
그 덕 골프장 옆에
근데 길은 좋아요?
응.
그런 길도 솔직히 그냥 그거 타는 맛에.
근데 거기가요, 갔다가 오면은 그러니까 그걸 돌려야 되잖아요.
응.
아, 돌릴 데가 없을까요?
돌릴 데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냥 가는 건 가죠. 쭉 길이 또 자르니까.
저 가서 돌리면 되지.
예?
서길 목장 앞에서 거기 사거리에서 돌리면 되지.
그리고 저는 마음에 드는 게 여기 마음에 들거든요.
응.
저기 다리 있잖아요.
예.
저게 군들, 여기가 군들이잖아요.
예, 여기는 굴랑이요.
저게 군들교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군들로는, 예,
옛날에 군량리가 군들이지.
네.
굴랑이가 군들이.
어우, 말 좀 마.
어머, 어머.
어.
여기 체험해서 좀 말하지?
맞아요. 여기 말
아, 아, 아.
아, 그래, 그래.
타는 거 체험하잖아.
그래서 지난번에 저 애들 데리고 여기 내려가서 사진 찍고 막 이랬는데 정말 너무 예뻤거든요.
예. 어, 어,
여기는 이전하느라고 비가림막을 설치를 못해서 그게 조금 아쉽죠.
어. 그래, 비가리 저기 있지 마냥 위에 지붕을 해놨으면 좋은데.
응. 다른 데는 다 해놨는데 여기만 못해서.
그러니까요. 어.
여기 밑에 여기서도 되게 뭔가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분들 뭐 하시나? 음.
저는 이 밑에서.
여기
위원장.
아, 저희가?
같이 봐.
예. 같이
작년에 여기서 쫙 코스모스 심었어.
아,
순복이 여기 회장이잖아.
위원장님이 그때 한번 몇 번 이렇게 말씀을 나눠봤는데 되게 적극적이시고 뭔가 하시려고 지금 이것도 유튜브도 올리시고 막 그러세요.
아, 체험.
아, 그래.
젊으신 분.
아무튼 그런 SNS 활동을 또 아주 적극적으로 하시더라고요.
응.
밥 얼마 이렇게 하고 해줘.
응. 어.
여름에는 뭐 삼계탕 해달라면 삼계탕 해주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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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삼계탕 같은 거 해달라면 또 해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도 이용하면 좋아. 예.
응.
우리 분과회의, 우리 분과 같은 분과라 오늘 이렇게 견학하는 거 하는 거예요.
응. 커피, 그거 하나 다.
응.
이게 나왔다가 저기 뭐냐, 이동하는 과정에서 분실됐다가 요번에
응. 이거 두 장이, 백사로 가요? 더덕해로? 잘 만들었어 이거.
이거 잘 만들었어요.
그죠?
이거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어요.
응, 소래울길 옛날 이름이잖아.
응. 그러니까.
군들길, 돈이울길.
머리, 우리 저기야.
응, 응.
저희가 머리 좋아. 분과장이.
도리리가 아니고 도리.
눈에 딱 들어오잖아요. 어디 가가지고
예, 눈에 딱 들어오잖아요.
커피.
저기 딱 하고.
아유, 잘 먹겠어요.
요거 드시면 돼요?
커피까지 타주시느라고.
커피 요거 설탕 안 들은 거.
응, 응,
예, 설탕 안 들어요.
드세요, 드세요.
예.
응.
뜨거워요.
어유, 감사합니다.
이것도
네,
믹스 커피.
응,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응.
나는 안 들은 거예요.
예? 안 들은 거 하나 드릴게.
여기 있어 이거.
<laughs> 나 이거 내가. 아.
커피 원래 잘 안 하시는데.
제가 살게요.
아니,
아, 커피 잘 안 하세요?
응,
알커피만 해요, 알커피.
아, 커피야. 커피 안 하면은 저기 다른 거 녹차나 이런 거 드시면 되는데.
아, 난 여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응.
땅이 넓고 아주 이쁘게 해놨어요, 여기는 진짜.
예.
아이, 도리니까 더 좋죠.
아유, 돈이는 땅도 좋고요.
도리리는 식당 그 안에는 넓은데 여기
예,
식당 하나는 좋지.
마냥 마당이 넓지 않아.
예,
그죠?
응, 식당 하나는
맞아요.
예.
좋아.
예.
근데 주차장 그런 게 막 체험객 한 200명 오면은
마당이 여기처럼 좀 넓어야 돼. 맞아. 응.
앉으셔.
난리야 막. 차
그러니까.
앉으셔.
세울 데가 없어서.
네.
그러니까.
사장님.
200명까지도 왔어.
맞아.
아, 예, 고맙습니다.
아우, 정신없어.
여기는 그래도 마당이 넓어서 좋은데 도리리는 그 안에는 넓어요.
응.
안에는 넓은데 이게 주차장이.
아, 왜 이번에 저기 나들이 저기 왜 안 오셨어 회의에?
응.
저도 저거 있는 데서 와서 저걸 사진 찍어가면 또 뭐 싸게 해주고 뭐 해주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응. 어. 응.
근데 주민센터에서 하는 거는, 주민자치에서 하는 거는 저런 거 하지 말고 설봉산 올라가면 그 뭐 그거 있죠?
어.
친구야 뭐 이런 거 글씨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분과장님 얘기하는 건 딱 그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캘리로.
얘기하는.
그런 거 괜찮아요.
아유, 역시 저랑 마음이 통하셔, 위원장님.
거기다가 뭐 그러니까 내가 뭘 주고서 소품을 빼놔.
체험장이구나.
응. 여기서 이제 뭐 만드는 거 여기서 만들더라고.
오.
응.
여기서 이제 저거
여기 우리 체험실에 들어와 봤어 그때.
예, 맞아.
아, 잘 돼
빼고
처음으로 왔는데 하여튼 여기
있다.
응.
들어와서 체험했어.
나도 여기 와서 옛날에 뭐 만드는 거 하고 봤어.
아, 사물놀이.
응.
여기 뭐 쌀 자체 쌀에 대한
응.
여기서 뭐 행사
그런 거
맞아.
테마 이렇게 뭐 체험 행사 같은 것도 충분히 가능하겠네요.
여기서 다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 해야 되니까
여름에 하게 되면 시원하게 요
쌀찜빵 만들고.
응, 이 여기서 만들고 저희 가서 식사하는 거예요.
안에서 할 수 있고
아, 여기서 많이 체험했어 그때.
응, 우리 체험 접대했는데 여기서 체험하고 여기 가서 식사를 하라고 저희 가서 식사했어요.
공간이 예쁘니까.
응.
네, 도리리 가겠습니다. 여기가 은행나무 잎사귀가 생기면 엄청 예쁘더라고요.
은행나무 500년 된 은행나무.
오, 엄청 크다.
500년 넘었어요, 이거.
아, 이따가 여기서 돌릴 수 있을까?
500년도 넘었죠? 예, 포크레인 해야지.
그러니까 엄청 묵직해 보이는데 뭐.
왜 처음에 할 때 북쪽으로 지낸다 해서 이렇게 했다고?
저거 옮기고, 예. 예.
그 북에 저다가 하나 안 갖고 왔다고 그랬더니 저기다 누가 매달아 놨어.
이거
<laughs>
그러게, 저기 그거.
아.
요번에 지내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 내가 북에가 왜 하나 어디로 갔냐고 없다고 없다 그랬더니 뭐 누가 은행나무에다 뭐 걸어놓고 왔.
<laughs> 저기 나갔다 왔네.
응.
여기에 요 사람이 땅 주인일 거예요. 여기 요 산소 있어요, 여기.
응. 이거를 이장님이 관리하는 거네.
우리 초등학교 다닐 적에 이렇게 9명이
음.
이조복 지금 팀장 있었어, 죽었어.
딱 잡으면은 딱 맞았어요, 이게 둘레가.
그래서 아유, 이장님 선수 왜
어.
요 밑에 둘레가.
돌아가셨대. 그래서 아이고 다 잘 죽었어요. 내가 그랬더니. <laughs>
지금은 9명 안 되겠는데. <laughs> 10명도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근데 그 아내가 저기
응.
자기 땅 있는 게 이장님이
벼락 맞아가지고요.
응.
나오고.
탔어요.
아, 여기 안에 가요?
네, 여기 밑에가.
아.
그래가지고 저기 보면은 그 왜 세면 있잖아요, 세면.
예, 예.
세면으로 다 이렇게 발라놨어요, 안에를.
아. 그런 거 발라놓으면 나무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무에 이상 없는 걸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아, 좋은 걸로.
응, 저 집에도 받쳐놓고.
그쪽에 지금.
이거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초등학교 다닐 때 여기에 저쪽 나무처럼 여기에 있었어요. 그 8명이 애들하고 막 말 타다가 에이 나 그만 타 그러고 여기까지 왔는데 우두두두두 그러더니 8명이 다 떨어진 거야 이제.
이장님 어렸어?
예.
진짜요?
이장님 여기 살았으니까.
난 여기 집이 여기니까.
아, 여기서?
응, 어려서.
예.
그리고 이제 서울로 가셨다가 이제 또 오신 거지. 한 5년 됐지 여기 온 지.
음.
아, 그치.
나는 잘 모르지. 나는 다른 데서 시집 왔으니까.
서울 갔다 오셨으면 잘 모르지.
<laughs> 본토가 아니니까. 응.
우리 집은 요 가다 말도 요 폐허 됐어요, 폐허.
아, 그래.
아, 원래 사시던 데는?
나 태어난 데는.
장수장 씨네 집이었어? 아, 경안네 집이었지?
집 옆에. 예.
응, 경안네 집 폐허가 됐지.
그러면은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 도리리니까 도리리에서 하시는 게 더 좋죠.
아니, 도리리니까 고기 구워 먹고 인절미 체험은 할 수 있지.
우리 집 체험.
할 수 있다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제가 우선 저희가 계획서 할 때는 이제 만들기 체험 정도만 넣어놓고 이 만들기 체험이 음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간단한 뭐 정말 간단한 이게 금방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걸로 넣으면
응. 응.
돈이 체험. 별게 다 있네.
체험 프로그램 중에서는 실링하고 자이언트 얀 가방이라고 그 약간 실뭉치 우리 이렇게 실뜨기 하잖아요. 근데 실뜨기인데 실이 요만한 가는 게 아니라 한 이만해요, 실 하나가. 그래서 그냥 바늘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 잡고 그냥 쭉 해서 서로 엮어가지고 이제 가방 만들고 하는 거거든요.
아, 어떤 건지는 알아요.
응.
그러니까 뜨개질하는 건데 실이 이렇게 두껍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그런 거.
근데,
도니울 체험을 운영하시잖아요.
응. 그러니까.
더군다나 우리 은행 남으니까 우리 동네에서 하는 게 좋지.
그래.
그럼요.
음.
응.
군량리까지 밥을 먹으러 가고 뭐 식당을 가느니
그러니까. 응.
아니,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음.
여기서.
거기서 지금 그 다리 있는 데나 뭐 요런 데서 체험할 때는 거기서 하는 거고
그래.
예.
응.
지금 여기서 할 때는 도니울에서 해서
여기서.
예.
인절미나 이렇게 조금 체험을 하면 <laughs> 간식도 되고.
그래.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송날에서 만약에 메타세쿼이아 거기서 할 때는 자취방에서 체험해도 되지만 여기서 할 때는 여기가 가까우니까 이런 데서 해야지.
음. 음.
그죠?
그렇게 해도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송나리는 군량이 가까우니까.
메타세콰이어에서 이렇게 사진 찍고 포토존으로 하고 그거 깡통기차 타고
예. 예.
아, 얘
그러니까,
군량리로
코스로?
예. 그래서 자체 방에서 하고, 응.
와서 군량리에서 뭔가 먹을 수 있는 체험을 넣으면 딱 좋겠다.
그래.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뭐 하면, 그리고 여기서는, 예.
괜찮네요. 오히려 한 군데서 그냥 하고 하는 것보다.
그리고 여기서는 뭐 하면 여기 도리울에서 체험하고 하면 되잖아.
그리고 이렇게 쭉 하면. 그쵸? 아, 그럼 여기서는 시낭송이랑 이런 거
그거
예.
하고 그 체험하는 거는 저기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체험장 있으니까.
예.
예, 왜냐면 뭐든지
예.
그러면은
어떤 거든지 애고 어른이고 먹는 게 없으면 즐거워하지 않아.
아, 체험은 할 수가 있다. 체험은 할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체험으로는 가능해요. 예.
예.
아, 그럼 여기서 그런 거 하고
저쪽에서부터
그러니까,
가서 체험하면 되지.
여기까지 무슨
연기하면 되잖아요, 이장님.
예.